기분 좋은 아침. 아이들의 웃음소리로 하루가 시작돼요. 오늘도 아이 하나하나의 성장을 놓치지 않으려는 선생님. 아이들에겐 사회적으로 다양한 놀이 경험과 발달에 대한 일관되고 객관적이며 지속적인 관찰이 필요하죠. 이제 스토리라인이 도와드립니다. 스토리라인은 플레이렌즈를 통해 아이들의 행동 데이터를 분석하여 한 아이에게 집중해야 하는 순간에도 각각의 아이들을 개별적으로 살펴 아이들의 놀이 선호도, 아이들의 활동량, 사회관계 데이터를 교사에게 제공합니다. 또한 AI 관찰 시스템이 아이들의 누적 데이터를 분석하여 아이들의 강점을 더욱 성장시킬 수 있는 중요한 지표를 만들어요. 선생님은 데이터 전문가로서 성장하고 학부모는 아이들의 발달 정보를 좀 더 체계적으로 받아볼 수 있어요. 스토리라인은 영유아에게 올바른 지원을 할 수 있도록 AI 전문가, 영유아 교육기관, 가정의 협력을 통해 더 나은 교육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스토리라인은 우리 아이들을 올바르게 관찰하여 학부모로부터 신뢰받는 기관을 만들어 나갑니다. 스토리라인.